김수현이 7월 5일 오후 대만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을 때 그의 출발은 이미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. 다음 날 예정된 팬미팅을 위해 그의 모습을 한 번이라도 더 보기 위해 공항에 모인 팬들의 열기는 뜨거웠습니다. 그러나 이번 출국길에서 눈길을 끈 것은 그의 팬 서비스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공항의 분주함 속에서도 김수현은 팬들에게 사인을 아끼지 않았고 특히 한 장의 결혼 사진에서 그의 사인이 모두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. 그 사진은 다름 아닌 김지원과 함께한 가상의 결혼식 장면이었는데 김수현과 눈물의 여왕 김지원이 함께 찍은 이 사진은 단순한 연기 장면을 넘어선 뭔가 특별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듯했습니다. 사인 속에 숨겨진 비밀은 곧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. 김수현의 서명이 추가된 특별한 기호는 바로 김지원이 최근 팬미팅에서 팬들에게 선물한 Be My One 캠페인의 골드 B 모양과 놀랍도록 닮아 있었습니다. 이 모양은 김지원이 그 팬미팅에서 직접 나눠준 것으로 두 사람 사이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암시하는 듯 했습니다. 김수현은 보통 사인할 때 하트 모양을 그리곤 했지만 이번에는 이해할 수 없는 새로운 심볼을 사용하여 팬들 사이에서 다양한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이 변화가 단순한 우연인지 아니면 김수현이 보내고자 하는 특별한 메시지인지 의견이 분분했습니다. 이 사건에 대한 김지원의 반응이나 추가적인 설명이 아직 없는 상태에서 팬들과 미디어는 이 두 스타의 관계와 김수현의 의도를 둘러싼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더 많은 정보를 갈망하고 있습니다. 이번 특별한 사인이 두 사람 사이에 더 깊은 관계를 시사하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한 우연의 일치인지는 시간이 지나야만 밝혀질 수 있을 것입니다. 김수현과 김지원에 관련된 사인 사건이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면서 국제 팬들 사이에서도 다양한 반응이 쏟아져 나왔습니다. 이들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암시하는 듯한 사건에 대한 열정적인 응원과 궁금증이 SNS를 통해 넘쳐났습니다. 한 영국 팬은 트위터에 김수현과 김지원, 뭔가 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두 사람의 케미는 정말 대단하죠. 라고 열정적으로 글을 남겼습니다. 미국에서 온 팬은 이 신비로운 사인이 두 사람 사이에 더 깊은 이야기를 말해주는 걸까요? 더 많은 정보를 기다리고 있어요. 라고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. 특히 브라질의 한 팬은 인스타그램에 김지원이 팬미팅에서 나눠준 골드 B 심볼이 김수현의 사인에? 이건 분명 무언가를 의미해요. 두 사람의 프로젝트를 기대합니다. 라고 적으며 두 사람의 관계 발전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. 이러한 국제적인 반응들은 김수현과 김지원 두 사람의 인기가 얼마나 세계적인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. 이들에 대한 지지와 관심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그들이 함께할 미래의 프로젝트에 대한 큰 기대와 희망으로 이어졌습니다. 팬들은 이 두 스타의 행보에 깊은 애정과 기대를 보내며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보고 있습니다. 이 사건은 두 스타에 대한 국제적인 팬덤의 열정과 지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
그러나 이 소식이 전해진 후로 온라인상에서는 두 사람의 과거 공동 작업과 미래 가능성에 대한 팬들의 토론이 한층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. 김수현과 김지원 두 스타의 팬들 모두 이번 사건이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새로운 창작의 기회를 마련해 줄 것이라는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. 팬들의 열정과 사랑이 그들의 미래를 밝게 비춰주기를 기대하며 이 흥미로운 이야기의 다음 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